음, 안녕하세요. 정보농장입니다. 저희 그 메디아나 그 오늘 움직임이 좀 흥미로웠었는데요. 개인적으로 이제 뉴스가 계속 나왔기 때문에, 그러니까 지금 이태원 관련 그런 악재는 시장에서 전혀 예상 못했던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갭상을 떴는데, 이런 종류의 뉴스는 이제 뭘 또 생각을 해야 되냐면, 만약에 사고가 났는데 추가로 대책이 뭐가 나와야 돼요. 그런데 정부에서 그런 게 나온 게 없었던 것 같거든요. 제가 뉴스를 봤을 때는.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붕 떠서 잘 시작을 하다가 오후에 이제 무너진 거죠. 그러니까 이제 단타하는 사람들이 이제 이런 종목 이제 먹으려고 아침에 막 이제 달라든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여기 또 회사 측 세력도 있을 거고, 그렇게 하다 보니까 치고받고 하다가 올려 쐈는데 이제 무너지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딱 일 분봉이나 일 봉이나 잘 선 꺼가지고 타점 잡으신 다음에 한 삼, 사 퍼센트 정도 줬을 때 적당하게 먹고 나오는 게 낫지, 괜히 오래 끌고 가기가 좀 애매해요. 그러니까 논리구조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갑자기 예상하지 못한 사고가 났는데 씨피알을 이번에 많이 했죠. 그러니까 인공호흡 이런 쪽으로 많이 수요가 생긴다면 바로 메디아나랑 메가이씨에스, 저번에 코로나 한참 심할 때 인공호흡 관련돼서 이쪽 테마가 이걸로 움직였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세트로 움직였는데 추가 뉴스가 안 붙으니까 그냥 무너지고 끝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런 애들 시간에까지 봐야 되는데 시간에가 어떻게 끝났나요? 네, 시간에도 좀 애매하게 끝났, 끝났네요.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은 모양인데 굳이 뭐 더 뉴스가 붙지 않는 이상은 매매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정부에서 이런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뭐 제세동기를 더 설치하겠다, 뭐 이런 뉴스가 나오면 또 급등할 수 있는데, 그건 정부 사람들이 정하는 거니까 저는 알 수가 없죠. 그냥 뉴스 매매를 오래 하는 관점에서는 그냥 아침에 시장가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매수한 다음에 적당하게 이제 올랐을 때 팔고 나오고, 그냥 이런 것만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해서 메디아나 주가 개인적인 생각을 정리해봤습니다.